ねえこっち向いてよ、どうするあなた。恋心恋心捧げ尽くして雨降れば雨に上がってあなた風吹けば風にあなた、もう何も何も見えない。ああ、私なのに。
자, 안녕하십니까. 예. 목소리 잘 들리시면 칠 번 누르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고요. 자, 먼저 아, 지난 금요일 새벽, 어, 토요일 날 마감한 미국 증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삼 대 지수는 그냥 혼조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우, 그 다음에 나스닥, 나스닥만 양봉이고, 어, 다 음봉입니다. 특별한 흐름이 없었고요. 아, 뉴스가 나왔던 거는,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유에, 원래 이제 이유한테 관세를 처음에 삼십 퍼센트 매겼잖아요. 그리고 이제 다시 협상을 하고 있는데, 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어, 관세를 매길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주가가 약간, 어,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어, 미국에 관련된 종목들 저 시총 일 위죠. 이제 엔비디아를 먼저 보겠습니다. 예, 엔비디아는, 어, 지속적으로 상승인데요. 엔비디아의 주가의 방향이 어디까지 갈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예, 그냥 계속 추가적으로 지금 엔비디아의 거의 영업이익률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중국의 에이치 이십 판매 승인 뭐 이런 것들도 호재로 작용했고요. 어, 그 밖에 엔비디아에서 지속적으로 지금 자회사들을 매입하고 있거든요. 그 역시도 좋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 테슬라를 좀 봐야 되는데요. 음, 테슬라는 삼 점 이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테슬라의 상승은 음, 아마 이번 주에 실적을 발표를 하죠. 네, 그래서 수요일 날 테슬라, 알파벳 이렇게 실적 발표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십 일 날 애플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실적이 과연 주가의 방향이 어떻게 될지, 전고점 부근까지는 뭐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서클 인터넷 그룹이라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죠. 어, 대통령, 어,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할 때가 이백육십 불 정도가 됐거든요. 서명하고 나니까 재료 소멸해서 쪽 빠지는 모습인데, 에, 스테이블 코인은 앞으로도 계속 부각받을 수 있다는 거 나중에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뉴스케일 파워라고요. 예, 이게 전력 관련주인데요. 전력, 원전 이렇게 같이 봐야 되잖아요. 뉴스케일 파워가 한 칠 점 삼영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아, 그 다음에 탈론 에너지라고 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 차전, 에, 전력, 그 다음에 원전입니다.
<coughs> 탈론에너지도 이십사 점 사팔 퍼센트. 그러니까 저쪽에 미국 증시에서는 전력 변압, 그 다음에 원전이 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로켓랩이라고 있죠. 저지국에도 위성통신도 좋은 모습이었고, 전반적으로 종목을 한번 볼게요. 아이온큐, 그 다음에 퀀텀 스페이스 컴퓨팅 이런 것들 어, 큰 의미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하나 이제 그 우리가 이차전지 쪽이 금요일날 급등을 했잖아요. 그래서 종목들이 이차전지가 많이 올랐는데, 어, 첫 번째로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이브이 첨단 소재가 상한가 같고요. 뭐, 뭐, 그러니까 저가주들 좀 회사가 안 좋은 것들, 하이드로 리튬, 그 다음에 리튬포스 상한가 들어갔고요. 어, 우리가 계속 지금 밀고 가고 있는 종목 강원에너지 급등 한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에코프로머티 이런 거 좀 사두시라고 내가 몇 번 얘기했는데, 에코프로머티도 어, 삼, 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음, 이 이유가 뭐냐면 그 리튬의 그 중국의 광산 기업 중에 장가라는 기업이 있는데 리튬 광산을 중단했다는 이슈가 하나 있었고, 그 무분별한 리튬 생산을 줄여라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리튬 가격이 삼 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으면서 어, 우리가 보면 뭐 양극재 이렇게 보시잖아요. 양극재 보시면 음, 포스코 엠텍이라든지, 예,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 이런 종목들이 전부 다 급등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흑연 관련주라고 하죠. 흑연은 음극재를 만들 때 쓰는 건데, 흑연 관련주들도 급등 모습 나왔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미국 종목에서 어, 이런 것들이 좀 급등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 그 미국의 그 알버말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요거하고 어, 하나 더 볼게. 그 다음에 리튬 아메리카스 이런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어, 이차전지가 그럼 앞으로 계속 상승할까요? 글쎄요. 어, 제가 보기에는 테슬라의 이제 실적이 수요일날 발표하니까 월화까지 정도는 어, 이차전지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유튜브 하는데 뭐 화면이 배란간에 꺼져갖고, 어, 카메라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어, 가벼운 종목들은 단기로 좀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음극재 쪽에 보시면 태경 비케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 종목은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태경 비케이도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에서 보시면은 여기 뭐 저희는 뭐 이브이 첨단 소재하고 강원 에너지를 갖고 있어서 여기 보시면 미래 나노텍 뭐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대주전자 재료 같은 경우도 어, 음극재로 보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대주전자 재료 이쪽이 다 워낙 많이 빠져서, 그래서 에코프로 뭐, 에코프로를 잘 보유하시고 가시면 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에코프로도 지금 무슨 좋은 모습. 그러니까 이차전지를 살 때는 막 사는 게 아니고, 이 보시면 지금 우리가 이차전지 들어가서 매매하는 거 보면 들어가는 시점이 정해져 있지 않나요? 예, 그래서 이런 걸 좀 잘 보시면서, 어, 그냥 무작정 누가 추천했다고, 어? <coughs> 대박의 꿈을 안고 뭐 신용으로 사고 스탁론 사고 뭐 이런 사람들은 그냥 한 방에 죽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남을 원망하지 말고, 음, 이차전지 들어가는 타이밍은 지금은 괜찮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우리나라가 이제 뭐 민생 소비 쿠폰 지급하는 날이잖아요. 저는 이십오만 원인가 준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십오만 원을 줄런지 십오만 원을 줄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재료 소멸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스테이블 코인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도 오늘은 그렇게 크게 힘을 받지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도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에스티오, 에스티오 증권형 토큰이 정무위에 이제 법안 소위에 오늘 상, 상장한다는 얘기가 나와 있죠. 뭐 그런 것들하고 뭐 실질적으로 뭐 시-, 실적 발표하는 거, 그 다음에 뭐 큰 뉴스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에 서명했다는 거, 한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무슨 소비자 신뢰지수 나왔는데 뭐 그런 건 별 중요치 않은 것 같고요. 이제는 이제 종목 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한 번씩 보셔야 되는데요. 뭐 저희는 어, 금요일 날, 음, 금요일 날 우리가 했던 거는 여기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음, 대성파인텍 이런 것들 매매했잖아요. 대성파인텍. 대성파인텍도 보시면, 음, 대성파인텍이 월요일 날 저희 이제 공략주인데, 예, 보시다시피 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그래서 잘 매도 잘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했던 게 이제 두 번째 한 종목이 파인엠텍이잖아요. 애플에서 폴더블 폰이 나온다고 하는 기대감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그 특히 힌지 부분 쪽이거든요. 그래서 파인엠텍을 또 매매했는데요. 음. 예, 파인엠텍도, 어, 한 십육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뭐 매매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제일일렉트릭, 그 다음에 신도기연을 저희가 그 라이브 방송에서 했는데, 신도기연을 했는데 매매하신 분들은 재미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침에 한번 밀어줄 때 사서 그 고점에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은 아침에 슬슬 하면 돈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잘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음, 그 다음에 저희 이제 보유하고 있는 분 에스지에이, 예. 대단합니다. 그죠? 에스지에이가 상한가가 몇 방이에요? 한, 어, 야, 이 대박이에요, 얘네들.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요거까지 하면 여섯 방째 상한가를 가네요. <coughs> 평생을 살면서 아, 씨, 이런 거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은 칠 번 한번 눌러보세요. 아, 대표님, 나도 이런 거 한 번만 먹어봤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세상이 밝아 보일 거예요. 아침에 눈을 딱 뜨면, 야, 오늘도 쩜상, 내일도 쩜상. 아, 저는 삼천 주 갖고 있는데 이백 몇십 프로더라고요, 수익이. 어? 그래서 우리 매집 차트 공부 잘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뭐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어, 이제 대성파인텍하고 이제 파인엠텍 이제 바로 매도 지금 하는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ughs> 자이그를 제가 들어, 들어, 들어가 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자이그를 들어간 사람들 급등이 나오잖아요. 한 십삼 퍼센트 자이글 급등 나와서, 어, 금요일 날 또 잘 매도했고요. 음봉으로 빠졌을 때 여기서 사갖고 지금 브이아이에 팔았으니까, 어, 여러분들 수익이 좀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빛가, 그날 그동안 또 여러분들이 빛과전자 이거 갖고 있었던 거, 어저께 빛과전자 또 한번 급등 나왔죠. 매도 이렇게 잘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삼 기 갖고 계신 분들도 어제 삼 기 급등 나왔죠. 한 십사 퍼센트 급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제 다 매도가 됐고요. 만약에 직장 생활하면서 바빠서 못 하신 분들은 이 방송을 보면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동양철건도 우리가 또 저 장중에 들어가서 뭐 단타 치실 분들 이거 단타 잘 하셨고, 어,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았습니다. 예, 그렇게 하셨고, 음, 이제 끝마, 끝날 때쯤에 대해서, 아, 제가 이제 보유한 종목들 뭐 이런 걸 좀 제가, 음, 코멘트를 했는데, 현대바이오, 세아메카닉스, 그 다음에 핸디소프트도 저는 많진 않아요. 한 몇백만 원 정도인데, 이런 거는 이제 왜 하려고 했냐면, 사실 저도 이런 거 하려면 귀찮거든요. 일일이 그걸 다 써줘야 돼서 힘든데, 어, 제가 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어, 저 사람들은 종목을 만약에, 오, 만약에 오후에 매매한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음, 할까? 여러분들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음, 제가 한번 쭉, 제가 뭐 들어가 진입한 종목, 뭐 이거는 이백만 원, 이거는 삼백만 원 이런 식으로 제가 다 해드렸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음, 어, 나는 현대바이오 이백 주 매수했다. 금액은 얼마에 했다. 왜 했다. 뭐 이런 거를, 어, 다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뭐 여러분들이 저녁 끝나고 <laughs> 매매하는데 뭐 도움이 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쓰리에이 로직스란 거 뭐 이런 것들도 했고, 어, 매수한 이유 삼 분봉, 일 분봉, 그 다음에 핸디소프트, 그 다음에 에스아이 소스 뭐 이런 거를 등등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여러분들은 그 나중에 시간 나실 때 한번 보면, 아, 내가 저 여러분이 보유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 저런 종목 위주로 하는구나 이런 거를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저께 청담 글로벌을 우리가 금요일 날 그 매매했잖아요. 마이너스 때 여기 보시면 팔천팔백 원부터 집중적으로 사라고 했는데 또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일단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리, 그 다음에 다시 또 저 이격 매매, 매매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잘했던 거 같고, 그 다음에 에스제이그룹이라고 그 K패션을 좀 한번 보셔야 된다 그랬잖아요. 또 급등 나온 거, 또, 또 올 매도, 일단 매도. 요즘은, 어, 단기 급등 나오는 거는 <coughs> 거의 그냥, 어, 매도를 쳐버리고 갑니다. 예, 그렇게 해서 아, 다음 날로 넘어가는 모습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평화홀딩스를 보유하고 계실 것 같은데, 평화홀딩스 뭐 다들 수익권인데 오늘 아마 그 이슈가 나와서 아침에 장전 매수 보고 아침에 뭐 정리를 하든지, 만약에 상승이 없으면 그냥 정리할 겁니다. 그래서 요걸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해서, 어, 한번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그 여러분들 보시면, 어, 오늘 새벽부터 우리가 열심히 분석을 하고 공부하고 그랬잖아요. 분석을 하고 그랬는데, 음, 여러분들은 지난 금요일 날, 어, 하루 수익이 얼마나 되셨어요? 한번, 어, 거짓말 치지 말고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뭐 내가 만 원을 벌면 만 원을 벌었다. 어? 요즘 시장이 좋아도 이렇게 뭐 돈 먹는 게 그렇게 만만치가 않거든요. 탄천고사님은 이십구만 팔천 원. 야, 네. 또 다른 분들은 정수성님은 십칠만 원. 음. 금요일날 왜 이렇게 못 벌었대, 근데?
스테이님은 십칠만 원, 삼십만 원, 이, 오, 아보카도는 이백팔십팔만 원 보셨네요. 네. 십삼만 원, 십오만 원, 뭐 이십만 원, 투자금이 적어서 삼만 원. 아유, 뭐 삼만 원이 뭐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원전 아르샤님 육십오만 원. 예, 푸른하늘님, 예. 빨강머리애님은 마이너스 만 원입니다. 그러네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 실전 매매를, 실전 매매를 안 하면 답이 없어요. 라온기행님은 삼백팔십구만 원. 예. 그러니까 어떤, 어떤 분은 몇백만 원 보시고 어떤 분은 마이너스 뭐 만 원 되는 분도 계시는데 자꾸 그냥 지금 하시는 것처럼 열심히 하십시오. 어, 실전 매매를 하지 않고 나중에 금액을 많이 실어서 매매하다 보면 정말 깡통 찰 수 있거든요. 예. 잘 하시네요. 예. 오늘도 여러분들 매매하면서 수익을 한번 내보자고요. 예. 예, 럭키세민이 육십칠만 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공략하는 종목으로 일 번 종목으로 이제 톱텍이라는 종목을 제가 올려드렸는데요. 뭐 시간의 단위가도 좋고요. 주포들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어, 밑꼬리 전략, 퀀텀 스케이프, 그 다음에 말버발, 알버발 좀 잡으시고, 이런 건 이제 새벽에 올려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 리튬 포스도 공략해 볼 만합니다. 그 다음에 강원에너지도 오늘 똑같이 오늘 아침에 한 번 더, 그러니까 단기로 가져갈 사람들 가져가시고 매매 올 사람들은 좀 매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네오리진이라는 종목도 여러분이 한번 분석해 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세아메카닉스, 이건 지난 금요일 날 저녁에도 제가 얘기해 드렸죠. 어, 더블 영망치로 봐도 되고 영망치 타법으로 봐도 됩니다. 그 다음에 씨지메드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종목은 오늘 거래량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예. <coughs> 그 다음에 동양철강 음봉으로 빠지면 매수. 예. 이렇게 보시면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일일렉트릭을 만약에 아침에 약간 음봉 줄 수 있거든요. 이따 여덟 시부터 시작할 때. 그러면 한 번 더 사도 됩니다. 그 다음에 미래나노텍, 그 다음에 이 리튬 쪽이잖아요. 저희는 뭐 강원에너지하고 이브이 첨단 소재 이런 거 갖고 있어서 뭐 영망치 타법으로 이걸, 근데 여기, 음, 애프터마켓에서는 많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올려놓은 거니까, 어, 이런 걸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스맥 같은 경우도 오늘 거래량 아침에 보고 장전 매수 보고 거래량 없으면 이 종목 끝났다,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제가 이렇게 종목을 올려드리면 여기 보시면 뭐 하롱파파님 이런, 이런 분들이 이제 종목을 분석해서 막 올리는 거죠. 예. 참 열심히들 하십니다. 예. 어, 지금 생각해 보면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를 옛날에 열심히 했으면 돈을 엄청나게 벌었을 것 같은데, 어, 이런 거 보면 안타깝죠, 여러분. 그래서 또 우리가 많은 또 실패를 해봤고, 어? 우리가 실패를 해보고 손실도 크고 하기 때문에 또 열심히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잠 안 자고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지금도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뻘짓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남한테 <clears throat> 그 사기나 치려고 그러고 막 그런 사람들 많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주식시장은 절대로 누굴 믿으면 안 됩니다. 어, 본인 스스로 본인의 매매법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그 숙지하시고요. 여기 우리 회원분들처럼 이렇게, 이건 이제 탄천거사님이 분석하신 거네요. 이렇게 스스로 공부를 해서 일어나는 그런 분이 되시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어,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이고 자꾸 옛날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요. 뭐 이런저런 종목들 갖고 한번 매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주에 뭐 제롬 파월 의장의 연설도 있고 막 있는데 요즘은 뭐 종목 집중을 하는 게 낫지. 예, 또 그다음에 여기 하나만 더 보고 갈게요. 이 보시면 제가 제일 걱정스러운 부분이 뭐냐면 이쪽이거든요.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구십 원까지 올랐어요. 어? 더 이상 오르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 쪽도 되게 좋죠. 비트코인이 일억 육천. 그 다음에 여러분들 리플하고 도지코인 제가 사, 사보라고 했는데 리플도 어, 급등하는 급등 모습이 나왔고, 그 다음에 도지코인도 좋죠. 도지코인도 어, 오늘 또 급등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것들 금요일날 살살 사서 산 사람들 돈이 되죠. 음, 저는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예. 코르텍스라는 게 있는데 그건 팔렸더라고요. 이거는. 예, 코르텍스가 어저께 오늘 또 급등 모습이 나왔죠. 요거하고 피크라는 코인을 갖고 있는데, 예, 요거는 백육십사 원 정도 여기 매도 걸어놨습니다. 참고들 하시고, 어, 그렇게 하시고, 또 코인 중에 좀 좋은 것들을 여러분들 보시면 코인 할 때 뭐 아모코인이라든지 이렇게 막 정말 시, 시세가 한번 대박 나는 거 이런 것들 해보고 싶잖아요. 뭐 단기 뭐 며칠 만에 한 삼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나는 거, 뭐 그런 게 뭐 많지 많이 하겠냐마는 제가 몇 개 찾아서 어, 카톡에 올려드리면 소액으로 조금씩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유에스 지금 유튜브 이게 카메라가 안 돼서 오늘 아침 방송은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덟 시부터 어, 또 넥스트 거래해야 되기 때문에 이 카메라 수리 좀 해야 돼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잠시 후 비공